네, 밤에 본 야생화 용담초를 오늘 밤에 한번 보여드리겠어요. 왜냐하면은 얘는 밤이 되면은 꽃 송아리가 모두 약간 벌어져 있던 것들이 다 연필처럼 다 이렇게 모아져 있어요. 참 이쁘게 이렇게 모아져 있어요. 이것이 가을 되면은 엄청난 씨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러면 이걸 톡톡 털어서 봄에 밭에다가 또 뚝에다가 화분에다가 심으면 빠듯하게 나와요. 항상 축축해야 되고 햇빛을 보면은 마른 땅이 나오게 화분이 그렇게 나오면은 절대로 안 돼요. 축축하게 인삼처럼 가림막이 있어야 돼요. 참 이쁘죠? 저희는 사방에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밤에 이 옴추린 꽃송이가 이렇게 옴추려져 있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야간 촬영을 하게 됐어요. 키는 한 1m, 이렇게 요 밭둑에서 혼자 이렇게 자라서 꽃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왔어요. 이게 야생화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진짜 이뻐요. 자, 여러분들 이런 거를 심어서 봄에 씨를 축축한 데다가 뿌리든가 화분에다가 키우시면은 아주 예쁘게 요 시절에 필 거예요. 이 송아리가 이게 잎 꼭 닫혀 있을 적에 찍기 위해서 밤에 한번 찍었어요. 안녕히 계십시오.